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이재진의 상한가랠리입니다. 상한가랠리 유튜브 채널에서는 시장의 100%는 존재하지 않아도 높은 확률의 종목과 전략들은 항상 존재한다라는 말씀을 드렸습니다. 여러분들께 최신 뉴스 분석을 통해서 보다 더 확률 높은 종목들을 매번 짚어드리고 대응 방법들을 제시해드리고 있는데요. 오늘도 여러분들께 훌륭한 정보들 모아서 준비했으니까 영상 잘 시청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께 너무나도 감사한 내용이죠. 빠르게 성장하고 있는 상한가랠리 유튜브 채널 벌써 구독자분들 5만 명을 넘어섰습니다. 5만 명을 넘어서서 6만 명, 7만 명까지 빠르게 성장해 보도록 할 테니까 여러분들도 많은 응원 눌러 보내주시고요. 아직까지 구독 버튼 누르지 않으신 분들도 구독 버튼을 누르시고 훌륭한 무료 정보들 계속해서 내어드릴 테니까 확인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의 많은 구독 버튼 너무나도 감사한 마음에 항상 돌려드리고자 다양한 무료 자료집을 내어드리고 있죠. 2023년 정도 이것만 알아도 우리가 주식시장에서 수익 보는 게 문제가 없다라고 할 수 있는 로봇 관련주, 차세대 2차전지 관련주, 그리고 AI 관련 종목까지 해서 싸그리 종목들을 모아서 여러분들께 무료로 나눠드리고 있죠. 퀄리티 높은 자료들을 무료로 여러분 우리 구독자분들에게 정리해서 전달해드리고 있으니까요. 해당 무료 자료집이 필요하신 분들은 영상 마지막까지 시청하셔서 이 무료 자료집 얻어갈 수 있는 방법 알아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필요할 때마다 저장해 주셨다가 꺼내 쓰시면 좋겠죠. 자, 그래요. 좋고요. 그럼 본격적으로 오늘의 영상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 오늘 영상 주제는 K배터리 엄청난 호재 있어요. 폭락 틈타 이주식 6월 모아가세요 라는 내용으로 오늘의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말 그대로 K배터리 엄청난 호재성 뉴스가 있습니다. 어떤 뉴스인지 여러분들께서 집중해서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첫 번째 뉴스입니다. 정부 2027년까지 2차전지 3천억 투입, 나트륨 배터리 개발에 들어갔다는 내용입니다. 정부가 최종적으로 2030년도까지 민간 업체하고 지금 현재 정부가 함께 20조 원을 투자하겠다는 로드맵을 현재 실행하기 시작했는데요. 먼저 2027년까지 차세대 2차전지 배터리 개발과 인프라 투자에 3천억 원을 투입하겠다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차세대 보급형 배터리로 주목받는 나트륨 배터리 개발도 지원하겠다고 이야기하면서 최근에 신세대, 차세대 배터리 개발에 열심히 뛰어드는 모습입니다. 그리고 LFP 배터리가 최근에 굉장히 많이 주목받고 있는데요. 역시나 최근 경기 침체 아니겠습니까? 저가형 전기차 출시가 기본 본격화됨에 따라서 한국 기업도 LFP 배터리 개발에 착수했고요. 배터리 3사 또한 마찬가지죠. LG에너지솔루션은 에너지 저장 시스템을 LFP를 기술을 도입하고 공장에 이제 세워놨죠. 요걸 통해서 에너지를 저장했다가 사용하죠. 이제 태양광 발전으로 에너지 저장해놨다가 공장을 돌린데 이런 데 사용하고 있습니다. 뭐 보통 테슬라가 이렇게 많이 하죠. SK온도 그렇고 삼성 SDI도 그렇고 이 LFP 배터리를 최대한 사용하고자 하는 노력들이 속속들이 드러나고 있죠.
요즘 최근 트렌드는 모두 가성비 배터리가 굉장히 많이 주목받는 시즌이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저는 최근에 여러분들께 이 원통형 배터리 관련된 기업들이 괜찮다라고 설명드렸죠. 테슬라, 이 전기차 시대를 주도하고 있는 이 테슬라라는 기업이 다음 게임 체인저로 바로 제시한 거고요. 반값 배터리라고 보통 이야기를 불리기도 합니다. 굉장히 저렴하게 배터리의 높은 효율을 활용해서 전기차를 끌 수 있는 방법이에요. 이렇게 좀 배터리가 커지면서, 원통형 배터리가 커지면서 출력도도 올라가고 에너지 저장량도 굉장히 올라갔거든요. 그래서 굉장히 주목받는 기술 중에 하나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LG에너지솔루션하고 TCC스틸이 굉장히 중요하다는 이야기까지 드렸어요. 저는 이 생각이 아직도 이어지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이보다 더 중요한 뉴스가 나왔습니다. 최근 트렌드, 이 저가형 배터리, 값싼 저가형 배터리보다 굉장히 더 중요한 뉴스가 나왔는데요. 그게 바로 뭐냐? 순환매입니다. 이게 무슨 소리야? 끝까지 영상 시청해 보세요. 2차전지는 최근에 어떤 취급을 받았냐면요, 주춤거렸습니다. 왜? 1월달, 2월달까지, 3월달까지 너무 많이 급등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잠시 주춤했습니다. 주춤하는 사이 조선주 초강세, 반도체, 바이오 등 대형주 위주의 순환매가 돌았다는 내용을 보실 수 있습니다. 2차전지 전기차 섹터가 여의도 증권가에서 나온 고평가 논란 이후 주춤거리기 시작했고요. 이 과정에서 증시가 반도체, 바이오, 조선 등 대형주를 중심으로 순환매 장세가 이어지는 모양새입니다. 특히 반도체는 엔비디아가 AI 이슈를 타고 판매 중인 GPU의 가격이 폭등하면서 예상보다 좋은 실적을 기록했고요. 이 AI의 성장에 따른 반도체 수요가 증가할 수 있다는 기대감에 국내 반도체 관련 종목들도 많이 상승했죠. 물론 삼성전자의 감산인도 있었고요. 이런 엔비디아의 좋은 이슈가 있다 보니까 반도체 관련된 기업들, 특히나 실적이 괜찮아질 만한 기업들을 중심으로 매수세가 들어왔다는 겁니다. 근데 여기서 끝났다면 이게 좋은 뉴스가 아니에요. 근데 최근 들어 이 실적주 위주로, 실적 기반을 중심으로 들어오던 이 순환매의 수급이요, 어디도 들어왔냐면 2차전지도 들어왔습니다. 예. 2차전지 왜 순환매가 들어와요? 순환매란요, 여러분들, 이 가격이요, 비교적 앞으로 이 기업의 성장성과 지금 이 기업이 내고 있는 실적 대비해서 싸다고 생각할 때 들어오는 게 바로 순환매예요. 근데 이 실적 위주의 장세에서 이 순환매가 에코프로나 에코프로비엠 이런 종목들이 더 조정받지 않고 현재 자리에서 순환매 수혜를 입으면서 반등하고 있다는 겁니다.
에코프로도 최근에 반등했죠. 포스코 퓨처엠도 반등했죠. 그죠? 포스코 홀딩스도 반등하는 모습들을 여러분께서 보실 수가 있습니다. 2차전지 관련 종목까지 순환매가 들어왔다. 자, 그렇다는 것은 무슨 얘기냐? 지금 이 주가가 너무 터무니없이 비싸다고 생각했다면 이 순환매가 들어와선 안 돼요. 이렇게 올라가면 안 된다고요. 그런데 이 순환매가 들어왔다는 것은요, 지금 현재 가격을 어느 정도 이 주식을 매수한 자들이 인정했다는 거죠. 이 주가가 고가가 아님을 확인하는 수급이 최근에 들어온 겁니다. 이해되셨어요? 단순하게 순환매가 들어왔다 해서 끝난 게 아니고요. 적정 주가를 어느 정도 확인했다. 현재 주가 가격이 터무니없이 비싸다라고 의견들이 굉장히 많지만 터무니없이 비싸지 않았기 때문에 저가 매수세가 들어왔다라고 여러분들께서 확인하시면 될 것 같아요. 특히나 이걸 누가 많이 샀냐면요, 기관이 주도했어요. 여러분들 최근에 볼까요? 에코프로? 에코프로 수급 볼까요? 에코프로 수급 보겠습니다. 이거 누가 샀냐? 최근에 그렇게 비싸다 비싸다라고 말했던 기관계에서 굉장히 많은 매수세가 나오고 있는 것을 직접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보이시죠? 기관계에서 1, 2, 3, 4, 5, 5, 6, 지금 이제 대략 6일 전에, 6일, 7일 전부터 한 10거래일 전부터 조금씩 조금씩 들어오기 시작하더니 최근에 굉장히 본격적으로 매수세가 들어와주는 모습들을 확인할 수 있죠. 당연히 뭐 에코프로비엠 뭐 확인 안 해도 뭐 동일하지 않겠습니까? 그죠? 에코프로비엠도 마찬가지고요. 이런 종목들도 마찬가지고, 그죠? 다 기관계 위주에서 올라가고 있죠. 포스코 홀딩스조차도 최근에 기관계에서 강력한 매수세가 들어와 주면서 어느 정도 적정 주가를 확인했다라고 여러분들께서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근데 좀 아쉬운 점은 뭐냐면 이 기관 주도의 순환매가 들어왔다라는 거고요. 기관 매매 주도의 순환매의 단점은 뭐냐면 단기간 올랐다가 다시 내려앉을 수 있다는 겁니다. 정말 단기적인 수급에 그친다는 거예요. 자, 그러면 우리가 제대로 된 순환매가 들어오고 있는 종목들도 찾아봐야겠죠. 이 제대로 된 순환매는 누가 들어오는 순환매가 제대로 된 순환매냐면 바로 외국인 투자 자금들이 들어오는 게 제대로 된 투자 자금, 그 순환매입니다. 왜냐하면 옛날부터 특히나 최근을 시장 주도하고 있는 이 기관 수급의 가장 많은 양을 차지하고 있는 이 금융투자 같은 경우는요, 단기성 성격이 굉장히 강합니다. 단기적으로 들어왔다 빠져나가는 경우가 굉장히 많아서 여러분들께서 주의하셔야 될 만한 수급 중에 하나인데요. 그에 비해서 외국인 수급은요, 묵직하게 오랫동안 남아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좀 장기적인 관점을 보고 투자를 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아서 여러분들께서도 순환매가 들어오는 걸 확인했고 적정 주가 너무 비싸지 않은 가격을 확인했는데 그들 중에서 기관계 위주의 수급이 아닌 이 외국인들 위주의 수급을 확인하시는 것이 좀 더 안전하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물론 기관계 위주의 수급도 괜찮습니다만은 조금 더 좋고 안전한 걸 생각해보면 외국인 중심의 수급이 들어오는 거예요. 자, 그럼 외국인이 최근에 산 2차전지 실적주 뭐가 있을까 찾아봤습니다. 찾아봤더니 이런 종목이 나왔습니다. LG에너지솔루션이에요. 앞서서 말씀드렸죠. LG에너지솔루션이 왜 중요한지. 테슬라 배터리가 순식간에 뚝딱 LG엔솔 원투형 라인 최초 공개했습니다. 이번에 최근에 공개했습니다. 2주 전에. 제작법 간단하며 생산 비용도 굉장히 쌉니다. 경제성이 높다는 이유로 캔 모양을 고집하고 있고요. 대형 전기차에까지 쓰임새가 넓어져서 최근에 테슬라에 납품한다라고 이야기가 나와주고 있습니다. 특히나 근데 이거 아무나 다 만들 수 있을 것 같지만 아무나 다 못 만듭니다. 특히나 이 배터리가 조금씩 커지면 커질수록 이 효율이 증가하는데 이 원투형 배터리가 커지면 커질수록 만들기 어려워요. 근데 이 만들기 어려운 걸 누가 해요? LG 엔솔이 합니다. 하나 만드는 건 누구나 할 수 있는데요. 정말 10개 중에 90% 이상, 수율이 90% 이상을 만들 수 있는 건 LG 에너지솔루션이 현재 가능성이 가장 높습니다. 수율 높은 배터리 생산이 가능한 LG 엔솔이 거의 독보적인 기술을 기반으로 독점 생산 수준으로 이 배터리를 공급할 예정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실적적으로 기대가 되다 보니까 LG 에너지솔루션의 외국인 수급이 비교적 잘 들어왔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근데 뭐 전 개인적으로 최근에 보시면 비교적 좀 잘 들어온 거지 연속 매수가 엄청 지속된 것도 아니고 중간중간 빠져나가기도 해서 저는 사실 좀 아쉽긴 합니다만은 그래도 외국인들이 많이 사주고 있는 주식 중에 하나예요. 근데 LG에너지솔루션의 치명적인 단점 뭐죠? 무겁습니다. 제가 말씀드렸죠. LG엔솔을 제가 전에도 추천드린 적이 있는데 LG에너지솔루션은요, 좋은 주식입니다만은 무겁습니다. 그러니까 많은 퍼센트를 높은 비중을 담아가지고 안정적으로 가져가긴 괜찮으나 우리가 이 주식으로 대박을 치겠다라고 보면 좀 어렵죠. 그래서 외국인 수급이 들어와주고 있고 긍정적이긴 하나 여러분들께서 이 종목을 사시면 좀 내가 묵직하게 천천히 안전하게 들고 가실 분들은 괜찮지만 좀 빠른 급등세를 원하시는 분들은 좀 곤란함이 있을 수 있겠죠. 그래서 LG에너지솔루션 일단 말씀을 드리지만 이 종목을 사라고 오늘 영상을 찍은 건 아니에요. 그냥 참고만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제가 이것들, 이 주식들, 이 영상들 중에 제가 가장 매력적이라고 보는 종목을 바로 소개시켜 드릴게요. 종목 이름은 코스모신소재입니다. 코스모신소재가 최근에 외국인 투자 자금들이 엄청나게 많이 쏠렸는데요. 일단 차트로 먼저 보여드릴게요. 코스모신소재 최근에 거의 미쳤습니다. 외국인 투자 자금들이 거의 역대 고점을 돌파하면서 외국인 보유 비중이 최대치로 올라섰는데요. 대박이죠. 그죠? 최대치로 올라선 이유가 있었습니다. 바로 뭐냐? 이 외국인이 주목한 2차전지 코스모신소재 가파른 실적 성장이 기대가 됐기 때문입니다. 지금 외국인이 들어오고 있는 종목들의 공통점이 다 뭐예요? 실적이 괜찮거나 더 괜찮아질 거라고 예상되는 기업들 위주로 이 순환매가 들어왔다는 겁니다. 2차전지 소재 사업으로 2008년도 리튬 코발트 산화물을 만들었고요. 양극재를 생산했고 2018년도 니켈, 코발트, 망간 양극재를 공급하면서 포트폴리오를 개선했습니다. 같은 양극재 기업인 에코프로비엠과 L&F 등에 비하면 상대적으로 후발주자라는 분석이 나옵니다. 이게 실제 사실입니다. 자, 그런데 투자자들은 실적 개선 가능성이 높다는 점에 주목했습니다. 경쟁사들과 비교해서 외형이 작아서 상대적으로 크게 체감되진 않으나 전년 대비로는 실적이 크게 개선세가 가장 가파른 배터리 소재사 중 한 곳입니다. 그러니까 말 그대로 뭐냐면 다른 탑급 배터리 종목들하고 비교할 건 아닌데 너무 싸다는 거예요. 예. 이해되셨어요? 너무 싸대요. 예. 이 기업이 앞으로 미래 성장 가능성을 대비해 봤을 때 주가가 너무 싸니까 주식 매수세가 들어오는 겁니다. 이해되셨어요? 상대적으로 더 올랐어야 되는데 너무 안 올랐다라고 판단한 거죠. 그래서 코스모 신소재라는 기업이 최근에 외국계 투자자금이 엄청나게 많이 들어오면서 직전 고점 부근에 있다는 겁니다. 이 주식은 저는 더 많이 날아갈 가능성이 매우 높다고 봐요. 여러분들께서 외국인들한테 실적을 인정받은 기업이니까요. 잘 주목해 보시면서 요 종목을 여러분들께서 단기적으로 공략하시면 빠른 시일 내에 수익이 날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해요. 다만 현재 자리에서 장기 투자는 추천드리지 않지만 단기적으로 한 달, 두 달 정도 바라보시면서 투자하시면, 지금부터 딱 한 달 정도만 보세요. 한 달 정도만 보시면 좋은 수익이 날 수 있지 않을까 싶어요. 그래서 이런 종목이 있다라는 거 소개시켜 드리겠고요. 그리고 세 번째 종목입니다. 성일하이텍인데요. 그나마 이 종목도 나쁘지 않아서 가져왔습니다. 성일하이텍 같은 경우에도 최근에 외국인 투자자 비중이 좀 늘어났습니다. 외국인 투자 비중이 조금 올라서기 시작했는데요. 해당 기업 같은 경우에는 어떤 이슈가 있어서 가져왔냐? 바로 이 미국의 배터리 공장이 이제 곧 설립이 됩니다. 이 폐배터리 관련된 기업인데요. 폐배터리 공장이 지금 미국에 있어야지 사실 가장 큰 수혜를 볼 수 있어요. 왜냐면 미국엔 보조금 혜택도 주지, 미국 시장이 원체적으로 워낙에 크다 보니까 매출 실적을 잘 낼 수 있을 것 같은데, 그래서 미국 조지아 쪽에 지역에 일부러 폐배터리 재활용 공장을 짓게 됐습니다. 이 과정이 착착 진행되고 있다고 해요. 그래서 보조금도 받고 MOU도 체결하고, 그래서 투자 일정과 인센티브 핵심 이슈를 확정하고 공장 건설을 이제 곧 시작할 예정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해당 기업도 있다라는 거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고, 그리고 제가 두 번째로 오늘 공개해드린 종목들 중에는 두 번째로 매력적이라고 생각하는 기업 중에 하나가 바로 미래나노텍이라는 기업입니다. 미래나노텍 일단 차트부터 볼게요. 보시다시피 외국인 투자 비중이 최근에 굉장히 많이 줄었었다가 다시 3%대로 올라온 기업인데요. 해당 기업 같은 경우에는 저는 이제 이 해당 기업이 최근에 진행하고 있는 사업이 가시화되기 시작하면서 돈이 많이 벌리고 있거든요. 미래나노텍 한번 기대해 볼 만하다고 봅니다. 미래나노텍 전기차용 부품 사업 본격화, 미래 첨단 소재 수산화리튬 가공 사업과 더불어서 상신전자의 전기차용 리액터 양산도 속도를 내고 양산을 내면서 탄력을 받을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그냥 결국에는 돈 많이 벌 것 같다는 거예요. 미래첨단소재가 2023년도 예상 매출이 3,200억이고요. 530억 대비해서 8배가량 성장할 예정입니다. 와, 대박이죠. 그래서 굉장히 크게 성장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기업도 물론 에코프로하고 에코프로비엠 비하면 아무것도 아니에요, 여러분들. 정말 규모가 작아요. 근데 앞서서 보신 바와 같이 비슷하죠. 앞서서 코스모 신소재 외국인 수급이 왜 많이 들어왔습니까? 규모에 비해서 이게 규모가 작긴 하지만 분명히 실적 개선이 파격적으로 이루어지고 있는 기업입니다. 그래서 주가가 저평가를 받으면서 굉장히 많이 올라간 거예요. 이번에 요 종목도 미래나노텍도 저평가 이슈를 타면서 주가가 올라갈 수 있으니까요. 같이 관심을 가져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 해당된 몇 개의 종목들 나열해 드렸는데요. 이제 복잡하시죠? 그래서 제가 순위를 뽑아드리면 첫 번째는 코스모 신소재, 두 번째는 미래나노텍, 세 번째는 TCC 스틸, 아까 원통형 배터리 관련 종목이라고 했죠. 이 세 개의 종목들 나눠 잘 담아 놓으시면 좋은 수익이 나실 거라고 보고 있고요. 나는 투자 자금이 너무 크다, 만 억대다라고 하시면 LG에너지솔루션을 껴 넣으시면 되겠죠. 그래서 이 세 개의 종목만 잘 알아가셔도 6월 달에 굉장히 큰 호재가 있는 2차전지, K배터리 관련된 기업들 좋은 수익 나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여러분들 결국엔 지금 시장에는요, 이런 뉴스, 뭐 이런 저런 뉴스 있어도요, 결국엔 적정 주가에 대해서 항상 생각해 봐야 되는 시즌입니다. 그리고 이런 적정 주가를 이번에 순환매를 통해서 인정을 받았어요. 이게 가장 큰 여러분들 이 K배터리의 호재라고 보시면 돼요. K배터리 요즘 가장 크게 뭡니까? 좋은 거 다 알고 있는데 너무 비싸다가 문제였잖아요. 근데 기관계가 안 비싸대잖아요. 그죠? 예, 이미 인정을 해줬죠. 게다가 그들 중에서 외국인 투자 자금이 들어오는 순환매를 타고 들어오는 종목들은 특히나 실적 기반으로 탄탄하게 올라가는 기업들이니까 이런 기업들을 제가 항상 말씀드립니다. 저는 8월달 정도 전까지 6월달, 7월달에는 적극적으로 공략을 통해서 수익을 보시고요. 8월달쯤에는 한번 하락세가 더 이어질 시장이 하락세가 나오니까 그 전까지 좋은 매매 하시면서 수익을 잘 내시면 좋은 결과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아시겠죠? 그래 좋습니다. 여러분들 여기까지 제가 오늘 종목들 영상 내용들 준비했는데요. 제가 오늘 영상 마지막에 다양한 무료 자료집 얻어갈 수 있는 방법 말씀드리겠다라고 설명드렸죠. 이 무료 자료집은 어떻게 얻어갈 수 있냐? 바로 이재진의 상한가랠리라는 무료 어플리케이션을 통해서 여러분들께서 얻어가실 수가 있습니다. 이 이재진의 상한가랠리라는 무료 어플리케이션은요. 상한가 랠리 무료 어플리케이션은 1일 급등 추천주, 그리고 1일 아침 시황 8시 30분에 올려드립니다. 그리고 세 번째, 다양한 테마주 정리 자료를 이런 AI 자료집들이죠. 싹 다 무료로 해드리고 있습니다. 100% 무료로 진행해드리고 있는 무료 어플입니다. 해당 무료 어플리케이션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께서 매일매일 업데이트되는 퀄리티 높은 자료들을 무료로 드리고 있는데요. 해당 어플리케이션을 이용하고자 하시는 분들은 구글 플레이스토어, 삼성 핸드폰 사용하시면 구글 플레이스토어, 아이폰 사용하시는 분들은 앱스토어를 통해서 다운로드 받으시면 됩니다. 다운로드 받는 방법은 어렵지 않습니다. 어떻게 하면 되냐? 검색창에 접속하셔서 검색창에 돋보기 버튼 클릭하시고 이재진이라고 제 이름을 검색해 주시면 되고요. 제 이름을 검색하시면 이재진의 상한가랠리 무료 어플리케이션이 나옵니다. 해당 어플리케이션을 무료 설치 버튼을 누르시면 무료로 다운로드 받을 수 있고요. 무료로 다운로드 받고 들어가시면 제가 말씀드렸던 무료 자료들을 무료로 얻어갈 수 있는 무료 어플리케이션이 나오니까 무료로 이재진 검색하셔서 다운로드 받아보세요. 이 검색해서 들어가시면 이 세 개의 컨텐츠가 있다고 했죠. 1일 급등추천주, 매일매일 급등 추천 종목들을 가능성이 높은 종목들을 내어드리고 있고요. 장전 시황들을 내어드리고 있고요. 포착 자료들을 드리고 있는데요. 하나씩 보여드릴게요. 이용하시고 싶으신 분들 한번 보겠습니다. 1일 매일매일 시장에서 급등 가능성이 높아 보이는 종목들을 미리미리 추천드립니다. 코난테크놀로지 여기서 추천해드렸죠. 그리고 코난테크놀로지 실제 볼까요? 종목 말씀드리고 나서 종목이 대략 15%가량 급등했었네요. 그죠? 여기에서 우리가 욕심내지 않고 한 3에서 5% 먹는 거 어렵겠습니까? 아니죠. 요런 수익들을 챙겨 나가는 거예요. 이렇게 바닥에서 요런 종목들, SBB테크 요런 종목들 추천드려도 여러분들께서 3에서 5% 수익 보시는 데는 문제가 없으실 거라 봅니다. 뭐 미래반도체가라는 종목을 꾸준히 계속해서 추천해드렸었죠. 미래반도체도 상승세 나올 때 좋게 여러분들께서 급등세 나오는 거 보여드리면서 많은 수익들 챙겼습니다. 뭐 현대일렉트릭 요런 종목들도 가져가면서 수익이 났죠. 요런 종목들을 무료로 드리고 있고요. 무료로 여러분들께 다양한 추천 종목 드리고 있는데 작게는 3%에서 많게는 50%까지 상승이 나오는 종목이고요. 100% 확률이 아니지만 80% 확률로 수익 날 수 있을 만한 종목들을 여러분들께서 욕심만 부리지 않으면 수익이 날 수 있을 만한 종목들을 제시해드리고 있으니까 내가 일일이 매일매일 시장에서 급등 가능성이 높은 종목들이 나는 궁금하다, 나는 궁금한데 좀 귀찮다, 혼자 찾아보기 귀찮다 하시는 분들은 좋은 종목들 추천해드리고 있으니까 확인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 두 번째가 굉장히 중요한데요. 일일 아침 시황이라고 해서 매일매일 주식시장에서 시장에서 어떤 일이 일어나는지, 해외 증시 어떻게 됐고 왜 증시가 이렇게 됐으며 주요 지표들이 어떻게 움직였고 주식시장이 상승할지 하락할지, 그리고 전일자 상승 종목들은 어떤 종목이고 오늘 주목해야 되는 종목들은 어떤 종목인지, 우리의 오늘 시장 주요 뉴스와 제 생각, 주요 뉴스 제 생각, 수많은 수천 개, 수만 개의 뉴스들 중에서 제가 중요해 보이는 뉴스들만 쭉 골라서 여러분들께 내어드리고 있습니다. 이런 자료집들만 여러분들께서 보셔도 충분히 일일이 여러분들께서 보통 1시간에서 제가 이걸 정리한 2시간 정도 걸립니다. 많게는. 이런 자료들을 여러분들의 시간을 단축시켜서 10분 안에 압축적으로 알 수 있도록 만들어 놨으니까요. 시장의 흐름을 알고자 하시는 분들은 요거 꼭 보시고요. 실제 이 어플리케이션 시황글을 보시면요. 주식을 사야 될 때와 팔아야 될 때를 적극적으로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 주식을 팔아야 된다, 주식을 사야 된다. 실제 최근에 말씀드렸죠. 기가 막히게 여러분들 종목 이 자리 적중하고 있습니다. 그죠? 주식을 팔아야 될 때와 살 때, 사야 될 때를 명확하게 말씀드리면서 여러분들께서 수익 볼 수 있게끔 꾸준히 잘 이끌어드리고 있으니까요. 여러분들께서 시황글도 매번 잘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제가 요런 자리에서도 주식을 사야 된다라고 말씀드렸고, 요런 자리에서도 주식을 비중을 줄여셔야 된다, 현금 비중 늘려야 된다 설명드렸죠. 요거만 보셔도 시장이 상승하든 하락하든 여러분에게 시장이 떨어질 때는 덜 손해 볼 거고요. 상승할 때는 더 많이 수익을 챙길 수 있을 거라고 봅니다. 그런 시황글들을 한두 시간짜리를 압축해서 드리고 있으니까 여러분께서 꼭 확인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마지막 다양한 정리 자료집인데요. 급등 포착 자료를 통해서도 자료를 드리고 있는데 뭐 이것들뿐만 아니라 제가 중요한 AI 자료집 어디서 받아간지 말씀드려야겠죠. 여기 급등 추천주에 여러분들께서 접속하시면 밑에 보시면은 세 번째 공지글에 2023년도 2배 급등 AI 총정리 자료집이라고 있습니다. 요걸 클릭을 하시면 자료집을 다운로드 받을 수 있는 화면이 나오는데요. 여기서 맨 아래 세 개의 첨부 파일이 있습니다. 첨부 파일 중에 AI 자료집은 첫 번째, 2차전지 자료집은 두 번째, 그리고 삼성 로봇 관련 자료집은 세 번째 여러분 자리 잡고 있으니까 요거 클릭하셔서 다운로드 받아보시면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이해되셨죠? 요거 확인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해당 무료 어플리케이션을 100포인트 무료로 이용하시기 위해서는 무료 아이디가 필요한데요. 이 무료 아이디조차도 여러분들께서 얼마나 깨끗하게 운영하는지 알 수가 있습니다. 핸드폰 번호 없이도 가입할 수 있습니다. 그냥 여러분들 가장 쉽게 이용하시라고 만들어 놓은 거예요. 이 무료 어플리케이션에서 아무거나 여러분 클릭하시면 저는 이렇게 급등 추천주 넘어가지만 여러분들은 이런 화면이 나올 겁니다. 로그인하세요 라고 화면이 나오겠죠. 그럼 여러분들께서 로그인하세요 라고 화면이 이렇게 나오면 절대 당황하지 마시고 이 왼쪽 하단에 있는 회원가입 버튼을 누르시고 회원가입을 하시면 됩니다. 이용약관 동의 내용이 있는데요. 맨 위에 거 체크하시면 다 체크가 되고요. 첫 번째 체크하시고 가입하기 버튼 두 번째 것까지 누르시면 넘어가실 수 있어요. 클릭하시면은 여러분들께서 넘어가시는데요. 뭐 이용약관 동의 너무 뭐 겁먹으신 분들이 있는데 뭐 이용약관 동의 뭐 개인정보가 없어서 뭐 딱히 그죠? 뭐 동의할 것도 없습니다. 딱히 이 화면 보시면요. 그래서 뭘 넣으시면 되냐면 각자 사용하시는 네이버 아이디 까먹지 마시라고 설명드려요. 그리고 골뱅이 네이버.com 있습니다. 네이버 각자 사용하신 네이버 아이디에다가 네이버 골뱅이 네이버.com을 직접 입력하셔야 돼요. 특수문자에 골뱅이 네이버.com naver.com을 직접 입력하셔야 됩니다. 이게 불편하신 분들 많더라고요. 꼭 놓치지 마시고 입력하시고 비밀번호 1234556 뭐 이런 거 하셔도 됩니다. 12345 12346 하시고 성함이 있는데 성함 아무나 하시면 됩니다. 무료 아이디 뭐 이런 거 아무거나 입력하셔도 만들어지니까 닉네임이니까요. 만드셔서 가입하기 버튼을 누르시면 돼요. 여러분들께서 요거 활용하시면 될 것 같고요. 이메일 주소로도 어차피 아무것도 안 보낼 거라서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이메일 주소 여러분들께서 입력하시고 기억하시기 좋은 거 하시고 @naver.com까지 넣으시면 로그인하실 수 있는데요. 로그인하시고 접속하시면 무료 모든 정보들을 무료로 이용할 수 있으니까 무료로 활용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왜 이렇게 퀄리티 높은 자료를 100% 무료 주냐? 가끔 가다가 의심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저는 여러분들께 솔직히 말씀드리면요. 이 어플리케이션에서는 제가 유료를 할 이유가 없고요. 오히려 무료를 하면서 이득을 얻어가는 게 있습니다. 그걸 설명드리면요. 저는 이미 저는 주식 매매를 하면서 가장 중요한 게 고정수입이라고 생각하거든요. 고정수입이 있어야 우리가 꾸준한 매매를 통해서 이성적인 판단을 통해서 매매를 할 수 있어요. 뭐 그 이외에 정말 정말 재능이죠. 이건 멘탈이 좋아서 난 고정수입이 없어도 내가 배를 굶어도 이성적인 판단을 하실 수 있을 만한 대단한 분들이 있지만 전 그건 선택받은 사람들이라고 생각합니다. 저 또한 아니고요. 그래서 전 이미 고정수입을 유튜브 수입과 VIP 분들을 통해서 이미 고정수입을 만들어 놨습니다. 저는 여러분들께 이미 고정수입을 다른 곳에서 이미 만들고 있으니 해당 무료 어플리케이션에서는 굳이 유료를 만들 이유가 첫 번째 없겠죠. 그죠? 이해되시죠, 여러분들? 그리고 두 번째를 여러분 설명드리면 제 이 어플리케이션에서 제가 얻어간 게 있다라고 했죠. 바로 뭐냐면 왜 이렇게 들어가 보시면 이 추천 종목들도 확률이 80%고요. 시황글들도요. 이 자료는 절대 대충 써서 대충 봐서 알 수 있는 자료가 아닙니다. 정말 힘들고 어려운 자료들이에요. 한두 시간에 여러분의 시간을 투자해야지만이, 시간을 녹여야지만이 알 수 있는 정보들인데 왜 이런 정보들과 자료들을 왜 공짜로 100% 무료로 정리해서 올려드리냐? 제가 그냥 공부하는 겸 해드리는 겁니다. 정확하게 말하면. 예. 그러니까 제가 어쩔 수 없이 주식시장의 수익을 보기 위해서 공부하고 생각하다 보니까 이 과정이 여러분들 그냥 그걸 그냥 좀 더 보기 좋게 정리해서 올려드리는 거예요. 근데 왜 이런 행동을 하냐? 저는 솔직하게 창피하지만 저는 성실함이 좀 부족한 사람입니다. 전 스스로의 가장 큰 단점을 알고 있어요. 이 성실함이 부족하기 때문에 저 자신은 항상 꾸준하게 동기부여를 받아야 되는데요. 이 무료 어플리케이션에서 추천주를 드리고 시황글을 여러분에게 써드리겠다고 약속드리면서 매일 2,000분이 들어와서 제 추천주를 보시고요. 매일 1,300분이 들어와서 제 시황글을 봅니다. 제가 어떻게 대충 적을 수 있겠습니까?
여러분들께 제가 어차피 해야 될 일들, 투자 시장에서 정말 수익을 보기 위해서 정말 해야 되는 실전 투자에서 활용할 수 있을 만한 자료들을 어차피 해야 되는 것들 여러분들께 정리해서 여러분들은 저에게 동기부여를 주시고 여러분들은 100% 무료로 여러분 공짜 확률 높은 자료들을 얻어가시면서 여러분들의 시간을 단축하고 수익에 좀 더 가까워질 수 있을 만한 자료들을 꾸준히 내어드리고 있으니까요. 여러분들 무료로 받아가셔서 다양한 정보들 이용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시겠죠? 걱정 마시고 이용하세요. 제가 계속 올려드릴 동안 다 무료예요, 여러분들. 해당 어플리케이션에 제가 공개해드린 1, 2, 3번 이것만큼은 100% 계속 무료니까 걱정하지 않으셔도 되겠습니다. 자, 그럼 여기까지 오늘의 영상 마무리해 보도록 하겠고요. 전 다음 영상에 좀 더 유익한 내용과 함께 여러분들을 찾아뵐게요. 여러분들 모두 감사하고요. 다음 영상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Thank you.